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 검찰이 전두환 씨, 노태우 씨 등 여덟 명을 구속 기소를 했습니다. 김영삼 전 대통령은 군정과의 단절을 위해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당명을 민주자유당에서 신한국당으로 바꾸며 임시전당대회를 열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일 심에서 전두환 씨는 사형, 노태우 씨는 징역 이십이 년이 선고되었고, 하지만 대법원은 구십육 년 십이월 전두환 씨는 무기징역, 노태우 씨는 징역 십칠 년형이 선고되었습니다. 김영삼 전 대통령은 국민 통합과 화합을 위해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들을 모두 특별 사면을 했습니다. 대통령의 재산을 공개하고 공직자 재산공개 제도를 도입하며 비리를 없애고 투명한 공직문화를 정착시켰습니다. 금융실명제를 도입하며 부정부패를 척결시켰고 오이시디, 더블유티오, 남북정상회담, 역사 바로 세우기 등 다양한 정책을 내세웠습니다.